지붕 없는 박물관으로 불리는 강화의 국립자연사박물관 유치를 위한 인천시의 행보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연사 박물관이 유치될 경우 관광객 증가와 7조 원에 이르는 경제 파급 효과가 기대됩니다. 정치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붕 없는 박물관. 섬 전체가 유적지인 강화도는 역사뿐만 아니라 섬을 둘러싼 자연환경도 우리나라의 축소판이라 할 정도로 다양합니다. 지난 1997년 국립자연사박물관을 짓겠다는 계획이 세워지고 최적지로 강화가 손꼽히는 이유입니다. 그동안 정부는 국립자연사박물관을 세우려 했지만 번번이 예산과 경제성을 이유로 10년 넘게 미뤄왔습니다. 그러나 OECD 가입국 가운데 대부분 자연사 박물관이 있고 중요한 가치를 인정받고 있어 최근 우리나라도 자연사 박물관 건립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강화군은 이미 자연사 박물관 유치를 위해 뛰고 있고 인천시도 이에 호응하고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인위적으로 펼칠 수 있는 전 세계의 각종 그 자연사 박물관과 유사한 박물관을 가질 수가 있겠지만 밖으로 나오면 그 자체가 자연사 생생한 현장이다.
강화군은 섬 전체가 자연 생태계의 보고이고 개인으로부터 20만 점이 넘는 자연사 유물을 기증받기로 해 어느 후보지보다 경쟁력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외국에서는 정말 그 관광객이 관람객 수만 해도 1년에 한 박물관들이 몇백만 명씩은 기본으로 가는데, 우리나라는 그동안 성장 위주였기 때문에 그런 게 없었는데, 이 자연사 박물관은 사실 모든 박물관 중에서 가장 최고봉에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자연사라는 말 뜻대로 지구라는 존재의 모든 걸 담아내는 박물관이기 때문에 그 자연사 박물관이 가장 중요하고.
이미 강화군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화전면 고인돌공원 인근에 박물관 부지를 마련했으며 이 일대의 강화역사관과 강화자연사박물관 건립도 추진 중입니다. 자연사박물관이 유치되면 7조 원에 이르는 경제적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 국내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찾는 명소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서울과 경기도에 비해 인천시는 유치를 위한 시민들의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올 피서철 강화도를 방문해 역사뿐만 아니라 자연가치 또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NIBnews 정치훈입니다.